네, 그러면 오늘은 누구랑 시간을 보낼까? 운동부? 아니면 연극? 쟤랑 보내야 될까? 아니다. 운동부랑 보내자.
うっす。
시간을 보낸다. 오케이. 끈기가 높아졌다. 밤.
帰ってきたか。
어, 자주 간다. 그럼 이제 도시락을 쌀까 그러면? 도시락 만든다. 오케이. 고기 감자 조림을 고기 감자 조림이라. 구멍 뚫린 뚜껑을 덮고, 어, 삼 번인가? 구멍 뚫린 뚜껑을 덮고 끓인다? 음, 잘 된 것 같구만. 금요일? 뭐야, 십삼 일에 금요일이야? 어. 치에 다른 사람은 어? 없어? 그 우리 그 빨간색 늘 입는 그 여자애 유미? 다른 사람은? 아, 안 됐다. 그러면 우리 연극부의 유미랑 먹자.
あ、美味しいよこれ。
얘는 뭐
ねえねえ。
나중에 간다.
うん。
사람들이 없어. 아, 지금 성적 붙었겠다. 다시 내려가. 성적, 성적 확인하자. 시험 결과. 아직 안 붙었다고? 그럼 행사는? 학교 행사 없어? 뭐야 이거. 다시 삼 층으로. 옥상. 아, 그럼 지, 그럼 우리 교실로 돌아가서 그, 그거 하자고 그래야겠네? 같이 움직이자고 해야겠네. 아니다. 우리 그거 해야지. 생각해보니까. 그 커뮤니티에 옥상 실습 거리로 나간다 그래. 그 상가. 아, 주네스로 가볼까 그러면? 그 형사, 형사를 만난다고 하니까. 어, 여기 있네.
ああ。やだな。
とと。
더 이야기하자. 확실히 그렇다.
だよね。はあ。ごめん。
어, 얘하고 이제 또, 아, 역시 생기네. 얘하고도 이제 커뮤니티가 생기네. 페르소나가, 어. 얘는 무슨 어릿광대? 형산대 어릿광대야? <laughs> 나 참.
さーてと。
응? 뭐야? 저 할머니를 피하는 거야?
じゃあね。
비밀로 해야 되나?
静かな街を脅かす暴走行為を誇らしげに見せつける少年たち。そのリーダー格の一人が突然カメラに向かって襲いかかった。
てめえら何しに来やがった。
この声。
見せ物じゃねえぞおら。
모자이크 처리해주네.
あいつ、まだやってんのか。
그 일본 같은 <laughs> 경우에 범죄자 같은 경우 얼굴 그냥 바로 까버리던데.
お父さん、知り合い？
모자이크 안 하고.
うん、まあ仕事の知り合いだな。辰巳幹事。喧嘩が得意で、たかだか中さんでこの辺の暴走族を締めてた問題児だ。けど確か高校受かって、今はどっか通ってんじゃなかったか？
うーん。
ねえ、せっかく顔にぼかしかかってんのに丸分かりだな、おい。こいつ、実家が老舗の染め物屋でな。確か母親が夜寝られないからとかで、毎晩走ってた族を一人で潰しちまったんだ。動機はともかく暴れすぎなんだよ。これじゃあその母親が頭下げることになっちまう。
あ、明日雨だって。下にお天気出てる。洗濯物、中だね。
토요일.
おっと、降ってきて る。
금요일은 뭐 별 그거 없이 그냥 지나가네.
天気予報当たったね。
じゃあ今夜だな、例のテレビ。
何も見えないといいけど。
それが一番だけど、何か犯人につながるヒントでも見えればな。
じゃあ今夜は忘れずにテレビチェック。オーライ。
이제 그거 하는 거야. 이제 그냥 이렇게 한참 동안 중간에 뭐 한 달 이상을 커뮤니티를 하느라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이제 그 중간에 이벤트 나오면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할까요?
おかえりなさい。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이벤트 해서 이제 뭐 싸우는 것들이 이제 나오는 그런 상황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폭주 이름이 멋지다라냐. 아, 그럼 세이브. 일단 이건 여기까지 합시다. 올라가면 바로 이벤트 테, 텔레비 보면 이벤트 시작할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 그러면 여기까지.